여보, 오늘 저녁에 엄마가 저녁 먹자고 하네. 퇴근하면 바로 엄마 집으로 와. 또? 화요일에도 아버님 어머님이랑 저녁 먹었잖아. 생각해 보면 지난주에도 세 번이나 갔었어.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야? 어차피 퇴근길에 들르면 되는데 뭐가 문제야? 엄마가 삼겹살 먹자더라. 다른 건 집에 다 있으니까 당신 퇴근하면서 삼겹살만 사 와. 아니, 삼겹살 먹자고 해 놓고 나보고 삼겹살만 사 오라는 건 뭐야? 그냥 우리 보고 삼겹살 사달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잖아. 맨날 밥 먹자고 하면 우리한테 계산하라고 하시는데 그거 은근히 부담돼. 이번 달 생활비도 거의 다 써간다고? 식구들끼리 삼겹살 한번 먹는데 얼마나 든다고 그래? 한우도 아니고 우리가 그 정도도 못해? 어머님, 아버님이랑 당신까지 다들 고기를 좀 많이 먹어? 1kg 사면 모자라다니까? 저번 달에도 5만원어치 사갔는데 다 먹고 모자랐잖아. 그러니까. 한번살때 넉넉하게 좀 사. 어차피 남으면 뒀다가 찌개 끓여 먹어도 되는데. 엄마가 그러더라. 며느리가 손이 너무 작은 것 같다고. 돈이나 한번 보태주고 그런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네. 지난주에는 냉면에 불고기 먹었고 주말엔 생선구이 먹으러 갔었잖아. 그리고 화요일에는 아귀찜 먹었지? 그거 전부 우리가 계산했어. 한번 외식할 때마다 10만원은 기본이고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어도 5만원으론 어림없다고. 어차피 우리도 같이 먹잖아. 그리고 엄마 아빠도 가끔 커피 한 번씩 사주시니까 너무 얻어먹는다는 식으로 말하는 표현은 내가 듣기에 좀 거북하네. 듣기 거북해? 우리 원래 한달 생활비 공과금 빼고 100만원 안쪽으로 쓰기로 했었잖아. 근데 시부모님이랑 식사하느라 매달 50만원 넘겠어. 지금 몇달 동안 생활비 모자라서 저축할 돈 끌어다 생활한다고. 아니, 무슨 생활비를 어디에 그렇게 많이 쓰길래 돈이 없어? 100만원이면 충분하잖아. 밥 먹는 돈 때문에 생활비가 없다고 하는 건 솔직히 핑계 아닌가? 당신이 조금 더 아껴서 잘 써야지 생활비가 밥만 먹으면 끝나는 돈이야? 당신 맨날 코 풀어놓는 휴지부터 치약, 칫솔, 샴푸, 빨래하면 세제도 들어가지 옷은 안 입고 다닐 거야? 어떻게 생활비를 먹는 데만 쓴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 그런 거다 합쳐도 얼마나 한다고 그래? 일단 나중에 아낄 수 있을 때 아끼고 오늘은 삼겹살 좀 먹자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는 말이 있잖아 엄마 집에 소주 없다고 하니까 올때 소주도 넉넉하게 같이 사와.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남편과 결혼하고 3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원래 처음 신혼집은 지금 이곳이 아니었는데, 작년에 전세계약 끝나고 새로 이사갈 곳을 찾다 보니 결국엔 시댁 근처로 오게 되었어요. 저도 별로 내키진 않았지만 저희가 가진 금액에 맞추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딱 2년만 살고 그 이후엔 내집 사서 이사 가야겠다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시댁 근처로 왔더니 하루가 멀다 하고 같이 저녁 먹자 맥주 한잔하자고 저희를 불러내시는데 그 모든 비용은 당연히 저희가 계산하게 되는 겁니다. 시부모님도 아직 일을 하시고 경제적으로 그렇게 쪼들리는 상황이 아닌데 당연하듯 저희한테 계산을 하게 시키셨습니다. 연말에 한번 아버님이 한우 먹고 싶다고 식당 예약해놨다고 하길래 이번에는 크게 사주시려나 생각했더니 다 먹고 나서 두분 모두 뒤도 안 돌아보고 먼저 나가셨어요. 그때 식사 금액이 28만원 정도 나왔는데 진짜 계산하면서 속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이 중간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줘야 하는데 이 인간은 더하면 더했지 돈 아낄 생각을 하는 놈이 아니었어요. 오늘 엄마가 돼지갈비 먹자고 하시네. 이따 끝나고 집 근처에 돼지갈비집으로 와. 우리 항상 가는 곳 어딘지 알지? 이번 달 생활비 다 떨어졌어. 어머님이 사주신대? 무슨 소리야 돈이 없긴 왜 없어. 카드 긁으면 되잖아. 생활비 다 떨어졌다고. 카드 긁으면 그 돈은 다음 달 생활비에서 차감되는 건데 맨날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우리 돈안 모아도 돼. 집 안서? 저축 안 해? 겨우 돼지갈비 한번 먹는다고 세상이 무너지냐? 융통성 있게 좀 해봐. 밥한번 먹을 때마다 내가 당신 눈치 봐야겠어? 우리 이번 달에 시부모님 모시고 밥만 아홉 번 먹었어. 내가 어디서 얼마 썼는지 전부 정리했거든? 외식 일곱 번에 어머님 댁에서 치킨에 맥주 배달 시켜 먹은 거두 번까지 총 63만 원 썼다. 그런데도 오늘 또 돼지갈비를 먹자고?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별로 먹지도 않았네. 남들은 오마카세나 호텔 뷔페 같은 곳한번 가면 한끼 식사로 그만큼 쓸걸? 한달 내내 그 정도 썼으면 진짜 얼마 안 쓰고 선방한 거야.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돈을 많이 벌겠지. 난 시부모님이랑 밥 먹으려고 한 달에 100만 원씩 쓰고 싶지 않아. 우리 작년에 이사 온 뒤로 그런 돈만 아꼈어도 천만 원은 더 모았겠다. 솔직히 말해서 다른 곳에 쓰는 돈 아끼자고 하면 나도 그러려니 할 텐데. 부모님이랑 밥 먹는 돈을 아끼자고 하는 건좀 심한 거 아니야? 장모님이랑 장인어른도 똑같이 모시고 밥 먹으면 되잖아. 우리 부모님은 멀리 사는데 어떻게 똑같이 밥을 먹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럼 그냥 두분 맛있는 거 드시라고 식사권이라도 보내드려. 우리 집에 10만원 쓰면 당신 집에도 똑같이 10만원 쓰면 공평하잖아. 난 먹는 걸로 돈 아끼면서 궁상 떨고 싶진 않아. 특히 부모님 맛있는 거 사드리는 건 아끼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래? 그럼 앞으로 시부모님이랑 밥 먹으면 나도 우리 엄마 아빠 맛있는 거 사드린다? 똑같이 하면 되는 거지? 그렇게 하라니까? 나는 부모님한테 쓰는 돈은 하나도 안 아까워. 남편이 그렇게 말을 하길래 저도 한번 두고 보자 생각했어요. 누구는 효도를 할줄 몰라서 안 하는 건줄 아나 보죠? 친정부모님은 지방에 사시기 때문에 1년에 몇번 얼굴 찾아뵙기 힘들어서 아마 남편이 저런 식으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집에 와서 지금까지 시부모한테 쓴 돈을 전부 계산했고, 같이 밥 먹느라 쓴 돈이 900만원 가까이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적금 통장 외에 비상금 용으로 모으던 통장을 해약했고, 친정엄마한테 500만원 용돈 시원하게 보내드렸죠. 여보, 우리 엄마가 고맙다고 전해달래. 사위 덕분에 해외여행 가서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 응, 음, 그게 무슨 소리야? 해외여행이라니? 당신이 그랬잖아. 친정부모님한테도 똑같이 돈 쓰라고 해서 다음 달 해외여행 보내드리는 거야. 두분 패키지 끊었더니 500점도 되더라고. 뭐? 500만원? 뭐가 그렇게 비싸? 아직 멀었어. 작년부터 지금까지 시부모님이랑 밥 먹느라 900만원 썼더라고. 나머지 400만원도 용돈으로 드릴 생각이야. 맨날 돈 없다고 하더니, 우리가 그런 돈이 갑자기 어디 있어? 여보, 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맞는데? 오늘 적금 작은 거 하나 깼어. 거기엔 600밖에 없더라. 나머지 400도 엄마 여행 가기 전에 보내드리고 싶으니 이번 달 적금은 안 넣으려고. 여보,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은 건 여보랑 나도 반을 먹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근데 똑같이 900만원 다 드리겠다고 하는 건 계산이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난 별로 시부모님이랑 밥 먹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당신 말이 맞네. 그럼 나머지 400은 없던 걸로 할게. 대신 앞으로는 시댁에서 부르면 당신 혼자 가. 나는 안 먹어도 되니까 그만큼 우리 집에 용돈으로 보낼 테니까. 아니, 어떻게 그래? 우리 부모님도 며느리랑 다 같이 밥 먹는 걸 좋아하시지. 내가 싫다니까? 나는 그냥 집에 와서 있는 반찬에 밥 먹어도 돼. 당신이나 부모님 모시고 많이 먹고, 나는 그돈 우리 부모님한테 용돈으로 드릴래. 하라고 하면 제가 못할 줄 알았나 봐요. 그 전까지는 일주일에 두 번, 심하면 세 번이나 시부모님 밥을 사줬었는데 제가 그 돈만큼 우리 집으로 보내겠다고 하니까 요즘은 안 먹더라고요. 부모님한테 쓰는 돈은 하나도 안 아깝다고 호언장담을 하더니 그건 본인 부모한테만 안 아까웠나 봅니다. 저도 이렇게 치사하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같이 거울 치료를 해야 정신을 차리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민주야, 결혼 한번하기 너무너무 힘들다. 너는 진짜로 결혼하지 말고 앞으로도 계속 혼자서 살아. 그게 편한 거야. 왜또 그래? 남자친구랑 싸우기라도 했어? 얼마 전에 보니까 좋아서 난리더만. 그게 아니야. 남자친구네 엄마 그러니까 곧 시어머니겠지? 나를 가만히 못 놔둬서 안달이야. 왜? 벌써부터 시집살이 시키는 거야? 언니들한테 들어보니 시어머니가 기가 세면 결혼생활 너무 힘들대. 그게 아니야. 나는 주말에는 좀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은데 자꾸만 뭐 사주겠다고 백화점 가자고 해서 오늘 하루 종일 끌려다니느라 피곤해 죽을 것 같아. 아 백화점 겨우 그런 일이었어? 그런 일이라니 얘좀 봐. 억지로 나오라 그래서 끌고 다니고 나는 이런 명품 가방 필요 없다고 하는데도 부지나 계속 사주시잖아. 아직 결혼 안 해본 너는 잘 모르겠지만 예비 시댁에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은근히 부담스러워. 그러게 너네 남자친구네 집안이 잘 산다고 하더니? 진짜 돈이 많은가 보다? 저번에도 백화점 가서 뭐 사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저번에도 원피스 선물 받아서 내가 너 만날 때 입고 갔었잖아. 우리 집은 돈도 없어서 받은 만큼 돌려주지도 못하는데, 진짜 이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뭐 좋아서 해주시는 거니까 기분 좋게 일단 받고, 결혼하고 나면 나중에 시댁에 잘하면 되는 거지. 너는 아직 결혼 준비를 안 해봐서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 아무튼 나는 바쁜 일이 있어서 이만 나중에 또 이야기해. 그래, 결혼 준비 잘하고, 저는 올해로 28살 동갑내기 남자친구와 3년을 만났지만, 결혼 준비는 아직이에요. 각자 집안사 정도 뻔하고, 저희가 모아둔 돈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결혼 준비도 덜 됐고, 앞으로 최소 2년 정도는 돈을 더 모아놓고 결혼할 생각이거든요. 이 친구는 제 10년 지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냈었는데, 집안 형편이 저희 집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비슷한 처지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런지 더 빠르게 친해졌었죠. 저희 둘다 성적도 비슷해서 같은 대학을 졸업한 후에 고만고만한 직장 생활 중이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와 3년 전부터 연애를 하고 있는 동안에 이 친구는 남자를 안 만나더라고요. 자기는 돈도 없고, 집안에서 결혼 자금으로 해줄 돈도 없다면서, 이번 생은 결혼 포기했고, 앞으로도 계속 혼자 살겠다고 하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부터 갑자기 어떤 남자를 만나기 시작하더니 진지하게 사귀기 시작한 지 겨우 반 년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혹시 속도 위반이냐고 물어봤더니 그런 건 아니라네요. 남자친구가 8살 많은 사람이고 대기업을 다니는 사람이라는데 남자 쪽에서 자기를 너무 마음에 들어한다면서 하루라도 빨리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고 서두르고 있다 하더군요. 제 친구가 노는데 돈을 다 쓰느라 지금까지 모아둔 돈이 500만 원도 없다는 건 옆에서 지켜본 제가 더잘 알고 있어요. 아무리 남자 쪽에서 결혼을 서두르고 있다지만 돈한푼 없이 어떻게 결혼할 생각이냐고 물었더니 집도 혼수도 결혼식 비용 모든 것들을 남자 쪽에서 다 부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쪽 부모님들이 사업을 몇개 하시는 큰 부자라면서 자기는 정말 몸만 가면 된다면서 자랑을 엄청나게 했어요. 게다가 결혼 준비가 진행되면서 매번 백화점에서 선물 받았다며 각종 명품 가방들이나 액세서리들을 사진 찍어서 제게 보내더라고요. 세상에 백마탄 왕자님이 진짜 있나 싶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하루 아침에 인생이 뒤바뀌어 버린 친구가 조금 부럽기도 했습니다. 민주야, 너는 결혼하기 전에 무조건 신혼집을 결정해 놓고 시작해야 돼. 내가 정말 신혼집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어. 아니, 이번엔 또 왜? 그쪽 집에서 집이며 혼수며 다 해주기로 하셨잖아. 너는 그냥 몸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아무 데나 깔끔한 집이면 상관없는데 굳이 내년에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를 사 주시겠다고 난리셔. 신축 아파트 우리 집옆 동네에 새로 짓고 있는 거 그거 평수가 엄청 크던데? 내가 그러니까 답답한 거야. 옛날 분들이라서 융통성이 없어. 당분간 결혼하면 남편이랑 둘이 살 텐데 우리가 45평이 왜 필요하니? 그냥 30평대라도 좋으니까 나는 바로 입주할 수 있는 곳으로 가고 싶은데 1년 남았으니 다른 곳에 전세 살기도 어렵고 일단 입주 전까지는 아버님 건물에서 살고 있으라잖아 그래도 1년만 참으면 되겠네 아버님 건물인데 괜찮겠지 그쪽이 돈 많은 집이긴 한가보다 몰라 돈이 아무리 많아봤자야 그냥 아파트 사주시면 되는데 꼭 거기 들어가라고 하니까 미치겠어 결혼까지 했는데 투른 건물에서 어떻게 사니? 창피해서 집들이도 못할 것 같아. 그냥 집들이는 하지, 그래? 나도 그렇고 다른 애들도 너네 집들이 하는 거 기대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냥 내년에 신축 아파트로 들어가면 그때 집들이 할게. 여기는 도저히 창피해서 너희들 불러다 뭘 못할 것 같아. 그래, 너 좋을 대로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제 친구는 얼마 후 결혼식을 올렸고 저희 지역에서 가장 화려한 결혼식장에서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았어요. 역시, 돈이 많은 사람이라서 비싼 곳에서 하는구나 싶었고 예식장에서 나오는 밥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나중에 나도 남자친구랑 결혼할 때 이런 곳에서 하면 좋겠다 생각할 정도였죠. 그런데 제 친구 중 하나가 결혼식 날 친구의 남편을 보면서 자꾸 어딘가 낯이 익다는 말을 계속하더라고요. 어디서 본것 같은데 흔한 얼굴이라 기억이 안 난다면서 생각을 계속했지만 결국 떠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왔고 며칠 후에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야야, 나 생각났어. 영심이 남편 어디서 봤나 했더니 우리 남편이 결혼식 사진 보더니 바로 알아보더라고. 너네 남편이랑 아는 사이야? 나이도 엄청 많던데. 아는 사이라고 하긴 뭐하고 옛날 우리 남편 다니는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잠깐 일하던 직원이었어. 나 재작년에 결혼하고 처음 집들이 할때 그때 우리 집까지 왔었다니까? 아, 그래? 영심이 말로는 돈도 많고 대기업 다닌다고 하던데. 대기업은 무슨. 남편 말로는 그나마 먹고 제대로 된 경력도 없어서 계약직으로 시작한 건데 그나마 일도 엄청 못 해서 계약 기간도 다못 채우고 4개월 만에 잘렸다더라고. 맨날 돈도 없어서 지질이 궁상 떨고 점심시간에도 얻어먹기만 했대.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 집들이 왔을 때도 그 사람만 빈손으로 왔어. 밥도 제일 많이 먹어놓고 생각해보니 열받네. 그럼 너네 남편 회사에서 잘리고 나서 대기업으로 취직을 한 건가? 그래도 남자 쪽 집안에는 부모님들이 돈이 많다고 하던데? 아파트도 사준다고 하고 지금 걔네 신혼집도 1 5만의 건물에서 살고 있다고 하던데? 야, 그거 다 영심이가 혼자 뻥치는 거야. 우리 남편이 영심이네 남편이랑 친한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그쪽 집안에 돈도 없대. 남자는 지금 오토바이로 배달일 하고 있고 집은... 윗동네에 있는 반지하라던데? 아파트는 모르긴 몰라도 거기 계약금 넣을 돈도 없을 거다. 그럼 영심이가 우리한테 거짓말을 왜한 거지? 그냥 사실대로 이야기하면 그만인데. 나야, 모르지. 개성격에 누구한테 지는 거 싫어하는데. 별볼일 없는 사람이랑 결혼했다고 하면 영심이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겠지. 시댁에서 명품 선물 받았다고 하고 예식장도 제일 좋은 곳에서 했잖아? 집안에는 진짜 돈이 많은 거 아닐까? 얘는 진짜 순진하기는 그거 전부 남편 카드로 긁었겠지 우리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무리했을 거야 진짜 웃긴다 결혼식 끝나면 안 보고 살 것도 아니면서 그런 거짓말을 대체 왜 했을까? 몰라 아무튼 내가 들은 건 여기까지인데 영심이 앞에서는 그냥 계속 모른 척하고 있을까? 어차피 내년에 아파트 입주할 때 되면 그때 가서 또 이상한 핑계대면서 못 가게 됐다고 거짓말을 하겠지 나는 그냥 앞으로도 모르는 척 할래? 진짜 이해가 안 간다. 그래, 우리 다들 모르는 척 하자. 영심이가 자기 입으로 직접 이야기할 때까지는 끝까지 모르는 척 해. 그게 낫겠지? 제 친구는 아직도 종종제에게 연락해서 자기 남편 자랑, 시댁 자랑을 하고 있어요. 이번엔 뭘 사줬다느니 주말엔 어디 좋은 곳에 가서 놀다가 왔다는 소리를 하면서요. 그 때마다 정말 비싼 곳에 가서 사진을 찍어 제게 보내주더라고요. 굳이 무리해서 저럴 이유가 있나 싶긴 한데 자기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앞으로 어디까지 거짓말을 계속 하는지 지켜보려고요. 멀리 갈 것도 없이 내년 여름에 아파트 입주할 때가 되면 그때 가서 또 뭐라고 거짓말을 할지 기대가 되네요. 요즘은 거짓말 스케일도 점점 커져서 남편이 차 사준다며 외제차 매장에서 사진도 찍어서 보내던데 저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